안녕하세요, 황교수입니다. 맨 처음 보여드릴 동작은요, 초급 일 번의 변화입니다. 초급 일 번 스텝을 가지고 어 제가 한 열 가지 동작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천천히 보시고서 예, 잘 이제 활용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일 번. 자, 초급 일 번 발 카운트하고 발 동시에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때 주의하실 점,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미리 발을 트시는 분이 많아요. 이렇게 되시면은 오셔서 예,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중심을 못 잡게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체중 완전히 실으신 다음에 swivel을 생각하시면 돼요. 풋워크는요, toe heel, heel toe, heel toe, swivel, toe heel, heel toe, heel toe, swivel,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러면은 지금부터 파트너와 같이 요, 요 동작을 갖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번 기본 동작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 쓰는 방법은요, 사십오 도 회전을, 사십오 도 올리셔야 돼요. 그리고 여성 머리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손에 보면 세 마디가 있거든요. 요 서로 세 마디가 마주 본 다음에 다섯, 여섯에서 여성 머리 위로 올라가서요, 다시 요 동작으로 나오셔야 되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번은 우회전 시키는 방법인데요. 발은 똑같은데요, 손을 여섯에 꺾어 주셔야 돼요. 이 번 우회전 시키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이 우회전 스텝을 하기 때문에 셋, 넷, 다섯 할 때 남자가 꺾어줘야 이 발이 꺾어져요. 그래서 하나, 둘 해갖고 나오는 스텝이에요. 다시 한번 이 번 우회전 시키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삼 번은 손 들어주기입니다. 똑같은 초급 일 번 발인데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 한번 설명드릴게요.
셋, 넷에 손을 리드를 하시고 다섯, 여섯에 손바닥이 하늘로 갔다가 다시 내려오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똑같은 발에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는 손 놓아주기. 셋, 넷 하신 다음에 여성 팔꿈치에 당겨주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셋, 넷에 손 당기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발은 전부 다 똑같은 동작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목걸이 잡은 손 돌리기. 발은 똑같은데 여기서는 덮는 손을 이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성의 목을 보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목걸이 잡은 손 돌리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 동작은 목걸이 동작입니다. 여성 목 보고 초급 일 번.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손을 왼손으로 바꿔주고 초급 일 번. 그 다음에 여성 머리 보고 초급 일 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육 번 목걸이 손 바꾸기입니다. 목걸이 해주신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목걸이에서 역회전 시키기인데요. 목걸이 하신 다음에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손을 바꾸지 않습니다. 오른손으로 지금 잡혀 있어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목걸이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 바꾸지 마시고요. 초급 일 번. 그 다음에 오른손 당겨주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 동작은요. 손 놔주고 세 번 커트. 자, 초급 일 번 하시고요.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여성 잡고 빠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 경우는 발이 좀 틀리거든요. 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에서 이쪽을 보셔야 돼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뒤로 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 카운트는요. 넷, 하나, 넷이에요. 자, 셋, 넷에 돌려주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는 스텝이고요. 다음은 목걸이 백스핀 커트입니다. 초급 일 번 넘어가셔서 목걸이 하신 다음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사박으로 넘어가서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살짝 밀어주고 셋, 넷, 하나, 둘. 마지막으로 베리에이션인데요. 목걸이 세 번 커트입니다. 일단 발을 촬영해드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발. 일단 초급 일 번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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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제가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초급 일 번으로 목걸이 하신 다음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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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상 초급 일 번의 변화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